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1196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겨울놀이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연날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연이라는 것이 이제 한자어다 이렇게 되겠죠. 네, 연이라는 글자를 이렇게 생각하면 연이 이제 떠오르고 또 솔개, 소리개라고도 하는데 솔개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또 일본말 도비라는 게 있습니다. 도비. 일본말인데 현재 우리 사전에는 올라와 있지 않지만 우리 현장에서 많이 쓰이는 낱말이다. 그리고 영어가 이제 나와 있다. 이제 한자, 순우리말, 일본말, 영어가 이렇게 연관되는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연 할 때는 이 연자 씁니다. 솔개연이다. 솔개. 새 이름, 새를 가리키는 것이 글자다. 그리고 그것이 또 연을 가리킨다. 연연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솔개다. 글자가 상당히 복잡합니다. 복잡하지만 요것만 있으면 됩니다. 주살이 이과 새조자다. 새 이름이므로 솔개를 가리키므로 새조자다. 위에 주살이 이걸 넣었다 그랬죠. 주살이 무엇이냐? 줄살이다. 줄을 맨 화살을 얘기한다. 활쏘기를 할 때 오니와 시위를 잡아매어 쏘는 화살이다. 네. 이 활 시위와 그리고 화살 뒤끝을 이렇게 실로 연결해서 쏘는 화살을 주살이라고 한다. 그래 놓으면 쏘고 나서 또 이렇게 당겨 오면 되죠. 뭐 활 연습을 할 때도 그렇고 실제로 사냥을 할 때도 이렇게 줄을 매서 날아가면 그 줄에 또 어떤 목표물이 얽혀서 잡히기도 하고 뭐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살이다. 여기에다가 삐침 하나 더 하면 창과가 되죠. 네. 자, 주살과 새조다. 이것이 왜 솔개냐는 것은 제가 잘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연을 얘기할 때는 하늘에 떠 있는 새처럼인데 줄로 메었다 하면 연은 쉽게 상상할 수 있습니다. 먼저 솔개라는 뜻을 가졌고 그것이 연으로 쓰인다. 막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이 솔개입니다. 여기서 유의해서 볼 것은 이 색깔입니다. 솔개의 색이 무슨 색이냐, 뒤에 낱말과 관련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솔개라는 걸 사진을 찾아보니 복잡합니다만 다 설명드릴 필요는 없겠죠. 수리과의 새다. 뭐 독수리라든지 뭐 흰머리 수리라든지 수리과의 새다. 그리고 색깔은 어두운 갈색이었죠. 앞에. 예, 그렇죠. 그리고 공중에서 날개를 편 채로 맴돈다. 날개짓을 자주 하지 않고 한번 펴가 이렇게 별로 이렇게 하지 않고 선회를 한다. 움직이지 않고. 그렇죠. 뭐 우리나라에서는 막 겨울 철새로 많이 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솔개는 이제 물론 순우리말이겠죠. 원래는 소리개의 준말이다. 소리개, 소리개. 예.
그런데 이것이 원래는 표준어였어요. 원래는 소리개가 표준어였는데 솔개를 더 많이 쓰다 보니까 소리개는 이제 표준어에서 탈락을 하고 솔개가 이렇게 표준어가 됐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이렇게 <laughs> 빼내는 뭐 그런 현상이 됐습니다. 솔개다 소리개다 하면 우리가 동요에서도 뭐 저도 배운 것 같습니다만 소리개가 빙빙 높이 떴구나 높이 떴구나 막 이런 동요도 있죠. 이것이 이제 솔개다. 솔개는 특히 울음소리가 좀 독특하다. 울음소리가. 예. 그래서 막 그것과 소리개와 관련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소리라는 것은 수리와 통한다. 머리와 통한다. 위다는 것이죠. 높이 떠 있는 새다. 소리라는 것도 높이 떠 있는 것, 위쪽을 얘기한다. 그래서 솔개다. 물론 가요도 있죠. 뭐 우리는 말 안 하고 살 수가 없나. 나르는 솔개처럼. 막 여러분 대략 기억하시겠습니다만 솔개, 소리개 같은 말이다. 그런데 동요 소리개는 이제 비표준화가 됐다. 비표준어. 예. 이 연을 잠깐 보겠습니다. 뭐 연 우리가 잘 압니다만은 연은 이제 한자로는 이렇게 쓴다. 솔개 연자를 쓴다. 이렇게 되겠죠. 뭐 설명은 굳이 필요할 뭐 말씀 안 드려도 되겠죠. 그래서 막 여러 가지 종류의 연은 있다. 요즘은 특히 굉장히 많다. 연 종류가. 제가 어릴 때만 해도 뭐 방편이다, 가오리 연이다, 뭐 그 정도밖에 없었는데 요즘은 이상한 모양의 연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연을 다른 한자말로는 풍쟁이다. 풍은 이제 바람풍이다. 바람을 타고 올라가므로 그런 모양입니다. 쟁은 쟁을 얘기한다. 쟁쟁. 우리가 아쟁이라는 악기 있습니다. 아쟁. 그렇죠. 현악기죠. 아쟁. 아쟁보다 좀 더 큰 것이 이제 대쟁인데 이러한 쟁자를 쓴다. 풍쟁이다. 또 종이 지자를 붙여서 지연이라고도 한다. 지연. 그리고 풍연이라고도 한다. 일반적으로는 글쎄요, 전문가들이나 좀 쓰지 않겠나 생각이 드는데 연이 한자말이다라는 것 정도만 알면 되겠죠. 그래서 뭐 방패연이다. 방패처럼 생겼다 그랬죠. 막 장군연, 지연, 지연. 뭐 대부분 종이로 만듭니다만 특히 뭐 중국에서는 지연이라고 해서 연을 가리킨다. 이렇게 낱말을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연사다 하면 연줄을 얘기하겠죠. 네. 그리고 연색이다. 아까 제가 솔개의 색깔을 잘 보라 그랬는데 갈색이다. 예, 다 갈색이다. 그렇죠. 앞에 그런 색깔이었어요. 연색, 흑연색, 막 이 좀 검은색의 색이 빛 도는 자, 막 갈색이다. 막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래서 연색이라는 것도 저도 이번에 정리하면서 처음 알았습니다만 어쨌든 이런 낱말은 있다. 우리 사진에도 올라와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솔개색이 되겠죠. 네.
연비어약이란 말이 있습니다. 예, 연이 들어가는 낱말 뭐 크게 별로 없습니다만 뭐 이것은 상당히 한번 생각해 봄직한 낱말이다. 솔개가 날고 물고기가 뛰어논다. 이렇게 되겠죠. 하늘에 솔개가 날고 물속에 고기가 뛰어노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것이다. 그렇죠? 자연스럽고 조화로운데 이는 솔개와 물고기가 저마다 나름대로의 타고난 길을 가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자기의 있는 입장에서 자기 마음껏 하는 것이다. 막 그렇게 되겠죠. 만물이 저마다의 법칙에 따라 자연스럽게 살아가면 전체적으로 천지의 조화를 이루게 되는 것이 자연의 오묘한 도임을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솔개는 왜 하늘을 날고 물고기는 왜 물에서 뛰어노느냐 하는 것 가지고도 예전에 우리 학자들도 예를 들어서 뭐 율곡 선생은 이걸 두고 또 시를 지었는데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고 지은 막 그런 내용이 인터넷에 나옵니다만 뭐 이러한 낱말이 있다는 것 정도도 한번 체크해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공이라는 게 있습니다. 연공이다. 높은 곳에 올라가거나 높은 곳에 매달려 하는 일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 건축공사를 하는데 비계에 있습니다. 뭐 비계 같은 것을 밟고 이렇게 작업을 한다든지 또는 높은 데서 이렇게 고층 건물을 짓게 되면 높이 올라가죠. 그런 데서 일하는 사람을 연공이라고 한다. 연공. 네. 그런데 이것을 일본식으로 읽으면 도비고라고 한다. 도비라 한다. 연이라는 게 도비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뭐냐면 솔개를 뜻한다. 솔개. 그래서 이 솔개연, 하늘에 나는 연이, 우리가 띄우는 장난감의 연이 아니라 새 이름의 연, 솔개를 도비라고 하는데 이 말이 우리나라 현장에서 지금 많이 쓰인다. 우리 국어사전에는 올라와 있지 않습니다만 도비업체다, 도비공이다. 도비공이라 하면 연공이라고 합니다. 연공은 우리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만 물론 도비공은 나와 있지 않겠죠. 네, 그래서 이것은 무엇이냐면 막 여러 가지 뭐 물건들을 중장비를 써서 물건을 옮기는 막 그런 업체를 도비업체다 한다. 그리고 그런 일을 한 사람을 도비공이라고도 한다. 그리고 그 사람은 또 연공이라고도 하는데 건물을 짓는다든지 할 때 하는 막 건축업이라든지 이런 데 종사하는 사람 또는 뭐 어떤 운송과 관련된 업을 한다든지 하는 그런 사람과 그런 업종을 도비업체, 도비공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것이 다 솔개연과 관련된 그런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이제 연을 kite라고 한다. 연. 그리고 솔개도 kite라고 한다. 뭐 또는 black kite라고도 한다. 자, 우리나라에서 보면 솔개와 연은 같은 글자를 씁니다. 그렇죠? 영어로도 솔개와 연 같은 스펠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일본은 어떠냐? 보니까 일본은 솔개연을 가지고 하늘에 띄우는 연, 그것은 쓰지 않는다. 일본은 글자를 새로 만들었다. 자기네들이. 중국과 우리는 쓰지 않습니다. 일본에서만 쓰는 한자예요. 이것은 이제 다코라고 한다. 이렇게 해서 연을 가리킨다. 중국에서는 앞에서 나온 지연이다. 네. 이 뒤에 솔개는 하나만 쓰면 솔개를 가리키고 하늘에 띄우는 장난감으로의 연은 지연을 가지고 연이라고 한다. 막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말, 일본말, 그리고 한자, 영어가 이렇게 하나의 연이라는 글자를 가지고 연결되는 것을 한번 보았습니다. 네, 오늘 연날리기, 연, 글자가 복잡한 것 같습니다만 위에 주사릭을 붙이면 된다. 방패연, 그렇죠? 연비의약이다. 그리고 연공, 막 이런 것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